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웅입니다. 네, 오늘은
아니지.
이거 저기 하려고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어?
네, 안녕하세요. 건웅입니다. 그거 하면 안 돼.
목욕탕 가려고? 목욕탕 가려고?
왜?
이쁘지?
이 편이니까 계속 그냥 생존해야지. 원래 걸려.
네, 오늘은 2편을 할 건데요. 시작하겠습니다. 야, 그거 화로를 두 개 해.
목욕탕 가려고 했던 건데 못 가는 거지.
아니야.
부족할 수 있는데.
나 돌 없어. 나 4개밖에 없는데?
아, 마음대로 하셔.
어떤 걸로 골라야 될지
타임셋을 한번 바꾸겠습니다.
효선이가 골랐어?
야, 검. 야, 돌검 줄까? 말까?
고르라고 했지.
주지 마.
줄게.
효선이 안 먹어요 벌써.
응. 자, 여기.
바꿨고요.
집에 가야지 할머니.
됐다. 바꿨어. 어? Thank you.
저기 한 걸로 하려고 했더니 뭐 그 일반인 저런 거
어.
어.
쟤네들 거 저런 거 저런 식으로 된 걸 이렇게 찍찍이 있는 거 있는 걸로 하려고 했더니
야, 촛불.
어.
뭐 밀수가 안 되는 거 뭐 미달인 걸 뭐.
야, 캠프파이어에서 촛불 좀.
어.
너 렉 먹어?
얼른 먹고 얼른 커야지. 맞지?
아무 거기는 저거가 없어.
너?
어, 너 좀 렉 먹는데.
끈이 없어.
나무 필요해.
좋아.
어.
나무 한 개 필요해.
벌써 저기 얘 효리나 걔네들은 다 220이 넘잖아.
일단 야, 나무 도깨기 줘, 뭐. 나무 도끼 좀 줘.
20이 넘으니까 다 그 치수가 있단 말이야.
잠깐만.
내가 만들게.
나무 도끼?
근데 얘한테는
내가 만들게.
응, 이거 만들어.
190 밑으로 내려가니까 치수가 없는 거야.
만들었다. 부셔, 부셔. 어? 뭐야? 너 왜 죽어?
야!
나 피 4칸밖에 없었거든, 개똥아.
성대도 하나 줄게.
미안해.
이거 엄마 거야.
빨리 다 주워 먹어.
주워 먹어, 개자식. 나쁜 새끼 없네, 이 새끼.
으아, 저기 저기서 이거 비닐로 하는
아, 진짜.
주워 먹으셈요.
근데 얘 어디 있는지 알아?
쓰레기.
가스레인지 밑에 있어.
근데 이거 얼마나 달아?
튀어도 나와 있어 저기. 그치? 그거 하나 튀어갖고 와? 그거 하나 튀어도 나와 있어.
나 이거 나무 캘게.
이것도 맛있다는데.
야,
와.
니네 이런 거 안 먹잖아.
오늘은 고기 먹을 거야.
어, 그래?
응, 일로 와봐.
만두빵.
잠깐만, 나 배 안 고픈데?
아니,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. 아하, 말렸어, 나 고기.
마늘빵 있어?
하나 먹어봐?
마늘빵 있어?
여기에 있어.
파.
야, 시간 지나면 이거 없어진다, 고기.
괜찮은데? 아까
튀겨가지고.
내 고기야, 내 고기야. 야, 내 고기. 먹었다. 아이씨, 안 개냐. 나쁜
에이,
야, 고기 2개밖에 없었는데 당연히 한 개지, 이 자식아.
내일 일요일이면은 응? 하나 먹어볼래?
자식이라고 하지 마라. 니 욕먹는다.
도대체 들어가보자.
됐다.
아이 진짜.
됐어.
이거 참고로 두 번째 판이고요.
야, 너 어차피 좀 이따 동굴 들어갈 거지?
응, 들어가야지.
내가 촛불 줄게.
야, 그거 그냥 하나만 뛰어와. 뭐해?
촛불도 시간 지나면 없어지는 거 알지?
응.
야, 내가 네 곁에.
태연아, 쟤 저거 못 뛴다. 저 빨리 뛰어갖고 와.
야, 니 가져갔지?
비닐 하나 뛰어오라고 했더니 그냥.
촛불.
6개. 내가 나무 많이 캤어. 참.
알겠어, 나는.
야, 너 고기 사냥해, 애들. 그거 침대도 만들어야 되잖아.
조수야, 가자.
응.
그것도 하고.
야, 개펄 잡고 있지 말고. <laughs>
나 나무 21.
딴 것 좀 입어. <laughs>
야.
응.
아니야, 아니야.
양 같은 거 많이 잡아야 돼.
아저씨 누가 잘 친해 보이네.
야, 야, 야.
태연이.
나무 좀 줘봐.
응?
야, 내놔.
조수야!
나무 조금만.
조수!
알았어. 아, 왜 때려?
나 안 때렸어.
때려, 씨. 너고,
됐어.
집에 가자.
나, 상자에 있어.
나 4개만 가져갈게.
응.
하나, 둘, 셋, 넷.
이거 두내 거. 집에 가야지, 집에 가야지.
나무 2개.
둘. 하고.
집에 간다?
집에 가자. 왜 얻었으니까 가는 거야?
어.
<laughs>
나는 동굴로 간다.
왜?
우유.
어?
퍽.
너 숙제 해야 돼.
되는데?
안 하면 가. 내일 바로 해. 알았지? 울고불고 하면 안 돼.
빵 먹을래.
언니,
갖고 갈 거야.
아, 뭐라고?
이모가 숙모가 얘기하는데 이씨.
빨리 챙겨.
네! 맞다, 엄마.
울고불고 하면은 너 다음부터 못 와. 숙제는 다 해야 돼.
다 해야 돼요, 다?
어?
다 해야 돼요.
그럼 다 해야지. 그 뭘 씨.
어?
밀려놓고.
가자마자 되는 거예요?
내 어?
가자마자 되는 거예요?
왜 죽었대?
어.
할까? 해야지. 할 건.
내일 좀 할게.
어?
엄마 이거 하나만.
하고 놀아.
나 렉 너무 걸린다.
깰 수 있을 것 같아. 제 차례인데요.
저녁 되면 너 울어서 안 돼.
아, 점심이요.
나 렉 걸려, 짜증나.
지금 점심이 넘었는데?
제 차례인데요.
여기 더 좋잖아, 근데.
얼른 저기 옷 입고 저거 옷 저거 숙제할 거 챙기고.
어.
어지러워.
나 배고파.
저 잘해요.
아, 애들아 힘들다.
나한테 오지마.
안 돼! 다 해. 하고 와. 빨리 갖고 와, 빨리.
좀비 안 맞아, 잘. 됐다.
우리 집으로 와. 아, 우리 집으로 와.
지금 있다고 했는데 저거 하나만
왜 들어갔더니 TV 그리고.
물어봐야지, 그러면은 몰라.
T, M.
핸드폰 꺼졌어?
내가
어딨어?
어머 어머 아이씨.
내 좋아해요.
이거?
너 주머니 어딨어?
오빠 그거 하나만 저기 하면 돼. 내 그거 저기 여기서 있다가 앉아서.
짝발 안 가져왔어?
가자. 여기다 이제 놔.
이거 또 여기 버리는 줄 알고 있었어.
이건.
이거 쑥 간지만 갖고 와.
몰라요, 몰라요. 야, 얘들아 일로 와.
오빠 그거 그거 하얀 거 있지?
윤태이 간대.
응?
그거 하얀 거.
윤태이 간대. 일로 와.
아, 때리지 마.
아니 그거 아니야, 그거 말고.
미안해. 야, 너 나무 있냐?
그 방.
응, 많지.
알바가 빨리 옷 입고 숙제 챙기고 얼른 해.
나 좀 줘. 나 필요해.
예, 가운데.
저거.
됐어.
엄마 머리 묶어야 돼.
나 한 개 더 넣었어.
응.
내가 듣게요.
엄마 머리 엄마 머리 감았어.
하나, 둘, 셋.
이건 안 가져도 돼?
셋.
이건 안 가져도 돼?
어떤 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골고루 또 챙겨가.
아니 이것만 갖고 가.
또 저거 하지 말고 또 아차 그러지 말고.
이건
아 그거는 여기 있어.
묶는 게 나아, 이게 나?
묶어. 이거 뭐야 그게?
아, 뭐야, 나 터치가 안 돼.
난 좋은데?
산적이다! 어휴.
인산적이야, 인산적.
도산 도도도. 아니.
야, 한번 던져본다.
이거부터 해. 이게
애기들아,
충전해야 돼요.
제일 어려운 거부터.
나와라.
어?
안 나왔어.
충전해야 돼요.
충전기 갖고 가.
아, 알겠다.
야, 여기 사과 있다, 사과.
네. 저
빨리 어디 봐. 아! 아, 빨리 오시나 이거.
하나, 둘.
산적이다.
어떻게 저렇게 생겼어?
야, 양 한 명만 죽이자.
그러게.
야, 너 양털 하나 있어?
나 저번에는 기분 나빠서 혼났어.
한 개도 없어.
이걸 어떻게 들고 갔지 오빠?
야, 너 양털
한 개도 없다. 비켜봐.
여기다 담아.
없어?
비켜봐. 됐어. 오지 마.
오지 말라고, 이씨.
아니야, 숙제 먼저 챙기고 빨리 야, 얼른.
저기서 볼 수 있나?
얘 뺄까?
얘 빼봐. 이 가방을 옆으로 치워봐.
이제
싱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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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크.
아우, 아우, 나 진짜 끊어야 돼. 아우, 나 진짜 끊어야 돼. 아우, 피 안 나와?
나 때릴 것 같은데?
얘 빠졌어.
나 저 이렇게 올라와.
얘는 들고 가야 돼? 걔는 빼는 거야.
아, 왜 때려?
안 때렸다니까, 개똥아.
아니, 됐어.
엄마, 나 600원만.
냉장고, 상자가 냉장고다.
언니, 숙제 챙겼어, 안 챙겼어?
알겠지?
아, 싫어.
엄마.
내가 여기에다가 고기 넣을 거야.
아니야, 아직 저거 충전기 찾는 중이야.
고기, 사과,
야, 너 저거 챙겨야지.
아, 충전기 찾고 있잖아, 충전기.
자.
핸드폰 충전기로 해도 되잖아.
양 한 마리만 죽여.
저러다 은근히 갈라고, 도망갈라고.
양 한 마리. 양 한 마리. 양이다. 양 보인 것 같았어.
조요? 아, 조요, 조요, 조요.
은태희!
응, 아니 조용.
너가 나한테
빨리 바로샘 챙기고.
금방 끝낼 것 같네요.
바로샘부터 찾아 빨리.
야, 나 또 떠나줬어.
또 달라래 빨리.
또? 배터리 없다고?
아니, 나 14% 있어. 나 떠났어. 갑자기 떠나줬어.
빨리 줘.
가자마자
야, 몇 분 남았어?
이거 충전기 줘야지.
15분 되려면?
아니야, 이거 가방에다가. 야, 충전기 내놔.
조금 남았네?
응.
6분 남은 것 같아.
5분, 5분. 네, 참고로 이거 두 번째 판이고요.
얘 충전기 있을 때 해.
세 편 정도 있을 것 같아요.
얘 못 가잖아 그럼. 어디야? 어디야?
내 거가 있걸요?
너 왜 말을 안 해?
잠깐만. 야, 나 죽이면 나 너 죽일 거다.
또 갖고 와라.
테이블 근데 어딨냐?
너무 쏠려잖아 이거 지금.
말로 진짜 안 되네.
순서. 이거 조용히 줘.
3편은 없습니다.
이거 꼭 갖고 줘.
3편 있어요.
알았어.
없어요.
왜 순우한테 그래?
3편은 내일 모레 있을 겁니다.
시끄러워.
아, 내일?
바로샘 연필. 아, 연필은 집에 있는 거 하면
너 내일 놀 수 있냐?
응, 볼 수 있지.
되니까.
나랑 놀래?
연필 채우고. 아유, 하자마자 해.
그때 3편.
징징대지 말고.
콩순이 줘봐.
왜 또?
들고 가야지.
나 영도
야, 옷 입어.
빨리 빨리 빨리.
켰다. 난 이 맵이나 하려다. 야, 영상 끝났지?
야, 얘 들고 가.
응.
어이씨.
아, 내 충전기 엄청 잘 되는데?
빨리 끝내.
그 세상 어딘가에 있겠.
그래서 거기서 없어가지고.
네, 오늘 3편은 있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내일.
빠이빠이.